동네 사람 다 달려왔다. 저 사람이 운전하는 것 같은데? 와. 아, 드디어 도착했다. 한 시 이십 분. 제가 <laughs> 어제 열두 시 반에서 다 숙소에서 나왔으니까 스물다섯 시간 걸렸네요. <laughs> 지금 머리도 완전 떡졌고 좀 씻고 싶어요. 얼른 가서. 숙소 예약을 못했어요. 예약을 하려고 하니까 계속 결제가 뭐 거부가 당해가지고 그냥 아프리카식으로 <laughs> 다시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입국 심사하고 나왔는데 시작부터 기분이 좋은데? 인도에는 왜 왔니? 막 물어보는데 그게 왜 왔어? 이런 게 아니라 뭐 할 거야 여기서? 막 어디 놀러 갈 거야? 여기도 가봐 막 이러면서 막 저한테 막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laughs> 너무 친절해가지고 아, 인도 시작부터 기분이 좋다.
Okay, so now you're coming from?
아, 이집트.
Egypt. So this is your first time?
Yes.
Welcome to my country.
어, 인도 괜찮은데?
Bahar come.
Is three hundred?
No three hundred.
How much?
Fifty, this is the something fifty minute driving.
three hundred fifty. So how much do you want?
These are twenty kilometer far from here.
뭐야 또 갑자기 왜 이래?
This is the twenty, fifteen hundred.
아이씨, okay, it's okay. Uh, let me take a Uber. 아, no, no, 아, 그냥 우버 타야겠다. 씨, 뭐, 뭐고 그냥 갖다 갖다 놓고 그냥 도착하면은 그거 하려고 하는 거였네. 안 속는다. 어디지? I I called, but I don't have data. I can't find this. Huh? Yes? Okay, okay.
Okay.
Okay, thank you. 보니까 우버파, 뭐 택시파 이렇게 따로 있구나. 근데 아, 저 가격이 너무 말도 안 된다. 저걸 타는 사람이 있을까? 우버로 사백 루피인데 아까 택시 타려고 가격을 보니까 천팔백 루피를 달라는 거예요. 가격이 너무 말이 안 되잖아. 아, 완전 중심가 한가운데네. 아니, 인도 이렇게 보니까 그냥 뭐 아프리카랑 별 다를 게 없네. 아프리카 조금 잘 사는 국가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도 뭐 인도 하면은 뭐 난리 난다 해가지고 살짝 걱정하고 왔는데 어, 찾기 어렵네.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s Maheshi Guest House?
This, this.
아, this road.
Ah, this.
아, 오케이. Thank you. 착하다, 착해. 제대로 골목인데? 아, 여기다. 완전 구석탱이 있다. How much is one night?
Dormitory is four hundred.
아, 여기구나.
Three and single bed.
와, 오케이.
Okay.
Is here?
Yes, yes.
아, 근데 좀 빡센데?
It's comfortable.
어, 어, do, do you have a single room?
Sleeping. Best. Single room, yes.
아, dormitory 좀 빡세다. <laughs> 냄새가 너무 나. Okay, how much is?
Five hundred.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깔끔해 보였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좀 별로네. 인도 여행의 시작인가? 숙소부터.
Bag ना हाथी ले वाला रे वही।
없지. <gasps> 계속 올라가? 오, 따라라라따. 어, 괜찮네 생각보다.
Oh,
Thank you, thank you. What is that? Toilet?
bathroom, हाँ।
어, 방에 toilet 있구나. 오케이, 샤워도 되고 깔끔하네. <laughs> 왜 네가 왜 앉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Yes. 어? 어. Yes.
Sleep.
Yes, sleep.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뭐, 돈 달라고? 자, 오케이.
Twenty twenty hundred देना।
아, 아. It's big money. <laughs> Bye bye. 선풍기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에어컨 없어도 많이 덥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근데 이 베개에 뭔가 베고 싶지 않게 생겼어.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쉬고 내일 아침에 나와가지고 델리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namaste. Going to eat something. 뭔가 친숙해. 사람들도 꽤 친절하고 별로 위화감이 없다. 아프리카에서 느끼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가지고 되게 친숙한 분위기네요. 그냥 인종만 다를 뿐이지 뭐. 일단 밥부터 좀 먹자. 다른 거 뭐 하기 전에. 어? 여기서 먹을까? Namaste. 여기서 먹자. 뭐야? 메뉴가 거의 한 백 개가 넘는 것 같아. 아니구나. 번호가 삼백. 야, 메뉴가 육백 개, 육백 개. 밥, 카레. 밥이 천 원, 카레가 이천 원. 넘칠 것 같으니까, 와, 씨, 밥 양 봐. 미쳤다. 그냥 싹 다 비벼야겠다. 어, 치킨도 두 조각이나 들어있네. 밥을 좀 나눠야겠다, 몇 조각으로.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편도가 엄청 부었어요. 그래서 지금 코도 되게 코맹맹이고 말하는데도 목이 아파가지고. 야, 이게 삼천 원밖에 안 해.
맛있어. 아프리카랑 다른 거 찾았네. 물가가 싸네. 여러분, 아프리카라고 물가가 싸지 않거든요. 진짜 비싸거든요, 아프리카. 너무 마음에 든다 벌써부터. <laughs> 완전 맛있다. 음. 아, 진짜 잘 먹었네. 좀 돌아다녀 볼까나? 지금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 델리가 수도잖아요. 근데 수도가 이 정도면은 뭔가 시골 쪽으로 저 지방 쪽으로 가면은 제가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의 시골이 있을 것 같아서 뭔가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요. 예? 아, 여기 미용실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앞에 세면대가 바로 있네.
Okay.
Clean, clean. Now so much, so much hair.
Okay.
So I want so cut. I I believe you.
Okay.
जेब भरता है।
बढ़िया है। सही टाइम पे क्यों नहीं आते आप?
क्यों?
इसको
गलत टाइम है।
मैं सोच रहा था, लेकिन फिर ऐसा कोई ये तुम दिनों पहले बना रहा है, मैंने कहा हम आपको बनाएंगे साला। हाँ, वो अपना कुछ भी हो तो
뭔가 앞머리 탈모 온 것 같이 잘렸는데 그래도 깔끔해졌네. 아, 진짜 근데 덥수룩하긴 했다 머리가. 이제 머리 잘랐으니까 버스 정류장 쪽으로 좀 걸어가면서 구경 좀 하고 버스 터미널에서 내일 모레 이동할 표를 좀 사도록 할게요.
아우 아파 씨. 와, 그나마 나는 스쳤는데 이 아저씨는 정면으로 가가지고 거의 기절하신 것 같은데? 동네 사람 다 달려왔다. 저 사람이 운전한 것 같은데? 와. 아니 안 그래도 여기 인도 오기 전에 지인분들이 여기 인도는 그 도로랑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인도랑 구분되는 곳이 따로 없는 곳이 많아서 교통사고 나도 외국인이 사고 나면 진짜 골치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어깨를 세게 부딪혀서 치인 건 치인 건데 저 아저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긴 하네.
여기 버스 아, 페스티벌을 하는구나 이렇게. 야, 내일부터 장난 아니겠는데? 와, 난리 났는데? 어, 파인애플이다. 파인애플 맛있겠는데? How much is it?
Twenty rupees one bread.
손맛, 손맛 죽이네. 이거 먹어야 돼.
Okay.
아니, 탄자니아에서 이거에 한 다섯 배 크기 되는 게 삼백 원인데 여기는 이게 삼백 원이네. 이거는 과일은 확실히 아프리카가 더 싸다. 쉰 거 같은데? 머리카락 붙어 있는데? 실화인가? 머리카락, 머리카락 붙은 데는 안 먹어야겠다. 그냥 저기. 일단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체험 좀 해보고 여기 인도에서는 뭘 먹어야 되나 한번 테스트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별로다 별로. 에이, 입맛만 배렸네. 아이고, 난리 났다. 뭐야? 사람 엄청 많은데? 아, 네. Free? How much?
Not, it's free.
Free. 아, why? Is 아, 가네시, 가네시, 가네시 페스티벌.
It's called Bhandara. Ganesh.
아, 페스티벌.
इधर से आ जाना, इधर से मिल जाएगा, उधर से कुछ नहीं मिलेगा। इधर आ जा, इसके पीछे मत आ, इसके पीछे आ जा।
Thank you, 가네시.
प्रसाद प्रसाद, गणपति बाबा Morya, Ganpati बाबा, गणपति बाबा मोरिया, मोरिया मोरिया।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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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모리야. 빠빠 모리야 뭐야? What is 빠빠 모리야?
हाँ, गणेश बाबा मोरिया।
가네시 빠빠 모리야. 아, 오케이. 아, 가네시.
क्या पूरी? This is yeah, local is
오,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야, 빠빠 모리야, 야. 빵인가 봐. 어, 뜨거워. 오, 진짜 뜨거운데? 아, 살짝 난같이 이렇게 커리에다 찍어 먹는 거네. 야, 이렇게 첫 번째 인도 길거리 음식을 먹어보네. 맞죠? Good, good. 맛있다. 빠빠 머리야. 음, 괜찮은데? 어, 맛있어. 완전 매콤해. 이게 빵이 방금 구운 거라 엄청 뜨겁고 따끈하고 맛있다. 나 빵 두 개 먹으라고 두 개 줬어. 사람들 하나씩 주는데.
빠빠머리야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인중에 땀난다. 매워가지고. 뭐 하나 마셔야겠다. 음료 하나?
Juice.
주스? Orange juice is very good.
Mango juice is very good.
Mango juice?
Yeah.
어, 망고 주스 한번 먹어볼까? 오케이, 망고, 망고.
Mango.
오십. 아니, 이집트에서 망고 주스를 너무 맛있게 먹고 와가지고 여기 망고 주스는 어떨지 미리 만들어놨네. 망고. 오. 아, 젤리인가?
What is this? वो क्या चीज है वो पूछ रहा है।
오,
बोल रहा है।
오, 저걸 또 넣어주네. 유자인가? 뭐가 엄청 들어가긴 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뭐지 이 맛은? Is it mango?
Yeah.
인도는 과일이 별로다. 망고에도 살짝 약맛 나는데? 방금 파인애플도 별로고. 아이스크림 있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아이스크림이 맛있네. 음, 음.
Agra. Taj Mahal.
아, 타지마할. No, I'm going there. 여태까지 먹은 인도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거는 커리. 방금 길거리 음식으로도 먹은 게 커리잖아요. 매운 커리. 또 뭐가 있을라나? 걷다 보니까 재밌는 일이 하나씩 생기네. 여기가 나빈 가게 골목인데. 어? 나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깜짝이야. <laughs> 아, 여기가 나빈 가게구나. 지금 인터뷰하고 계신데 좀 기다려야겠다.
Like when you are arrive in India, don't when you have any problem, just text me in my line.
이런 식으로 다 되는 게 나와가지고 여기는 한국인들 성지인가 봐요. 여기서 보니까 버스나 이런 거 다 예약도 가능하고 제가 아까 여기 와보니까 수수료 한 삼천 원 정도 받으시고 예약 다 해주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나, 여기 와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아까 길에서 하려고 보니까 거의 한 오백에서 천 정도 수수료로 받으려고 해가지고 저는 공항에서 사백오십 주고 유심 개통했는데 여기 와가지고 유심 개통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Okay.
어, 여기 빠니보틀 있네. <laughs>
나빈 나빈 형이에요. 나빈 친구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나빈을 만나러 왔는데 사람들이 아, 내가 나빈이야, 내가 나빈 친구야 이러면서 데려가요.
예. 예, 예, 나빈 예, 나빈 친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맞아요.
다들 사기, 사기, 사기꾼.
아니요, 아니요. 자기예요. 예, 조심해요.
아, 조심해야 돼요.
探しといてって言ってるんです よ。
카드 공항에서 사백오십 주고 샀어요.
カウンターで行けないですけど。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삼백 루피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분 걸려요.
나, 아, 아, 나 사백오십 주고 샀어요.
한 시, 님, 유심
나빈 몰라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laughs> 괜찮네, 여러분.
그, 그, 기차표, 비행기표, 버스표 무슨 합 예약하면 나한테 연락해.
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What is this? Nakadasi.
일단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볼 거 다 봤으니까 이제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었다 진짜. 슬슬 해가 지고 있다. 들어가는 길에 바나나 하나 사가겠다. How much is banana?
Fifty.
오십면 얼마야? 팔백 원. 사십, 사십. 오케이. 하, 이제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인도 델리 첫날이었는데 아, 생각보다 저는 너무 좋았어요. 여기 인도 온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와 진짜 치안 조심해라, 거기 진짜 사기꾼들 너무 많다, 걱정되니까 조심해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얘기했는데 제가 오늘 첫날 인도를 돌아본 소감은 살짝 아프리카로 따지면 아프리카 중산층 정도 되는 국가들 정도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탄자니아에서 케냐 정도 되는 수준이었어요. 거기다가 심지어 인터넷도 엄청 빠르고 제가 에티오피아나 이집트의 가장 빠른 coworking space 갔을 때의 속도가 그냥 길거리에 있는 식당 와이파이 속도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 빠른 게 일단 너무 좋았고, 어, 제가 이 인도 여행을 하려고 하면서 그런 생각을 먼저 했었어요. 뭐 인도 치안 절대 오지 마세요. 여기는 여행하는 국가가 아닙니다. 제가 한번 가서 봐야겠다. 내가 한번 인도에 가서 인도에 진짜 절대 오면 안 될까? 이런 게 맞을까? 하는 거를 한번 직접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사실 제가 이제 여기 인도에 두 달 정도 이제 머물 생각인데 상가가 바라보는 인도는 어떤 곳일지 가감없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인도 일 일차 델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열두 시간 동안 야간 버스를 타고 인도의 스위스라고 불린다는 마날리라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